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사람을 아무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허리에서 나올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궤를 두었노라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과 마주서서 그의 손을 펴니라. 솔로몬이 일찍이 놋으로 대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5규빗이요 너비가 5규빗이요 높이가 3규빗이라. 뜰 가운데에 두었더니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심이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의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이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이라는 것은 앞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의 중심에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 성전에 솔로몬이 언약궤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한 후에 백성들을 축복하는 그 기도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의 내용을 보게 되면 우리는 성전을 넘어 계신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전을 초월하여 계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오늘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6장 1절에 보게 되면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하셨느냐? 캄캄한 데 있겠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 캄캄한 곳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어두운 곳이 아닙니다. 앞서 역대하 5장 14절을 보면 캄캄한 데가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할 정도로 앞을 분간할 수 없는 상태를 지칭하는 곳을 캄캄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또 출애굽기에 보면은 모세가 흑암 중에 백성들 사이에서 중재자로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흑암 중에 나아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도 어두운 곳이 아니라고 저번 오후 예배 때 제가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어두운 곳, 흑암이라고 표현된 이곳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기에, 그 영광의 구름이 가득하기에 서서 하나님을 예배드릴 수 없을 것과 같은 그런 상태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seromon이 역대하 6장 1절에서 이야기하는 캄캄한 데 계시겠다는 것은 이 영광이 가득한 그 상태, 이 영광이 가득한 그곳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초월하신 하나님이 계신 그 상태를 지칭하는 곳이 바로 캄캄한 곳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가 한정할 수 없는 분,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는 그곳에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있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담을 수 없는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초월하시고 세상을 넘어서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또 구원하실 수 있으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세상과 같은 크기의 존재이시기만 하면, 혹은 이 세상 안에 계시기만 하면 결코 우리를 구원하실 수도 세상을 구원하실 수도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세상만큼의 크기밖에 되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세상을 넘어서 이 세상 안에도 충만히 계시지만 이 세상을 넘어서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으신 것입니다.
이렇게 초월하신 하나님은 그러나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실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이 하나님이 절실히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6장 2절과 같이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만 우리 6장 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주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라고 얘기합니다. 비록 솔로몬이 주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성전을 집으로 삼으실 만한 분이 아니십니다. 이 집에 한정되실 분이 아니라는 것을 솔로몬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역대하 6장 5절과 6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사람을 아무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자신이 거할 처소가 없어서 너희에게 어떤 지파에게 거할 처소를 지으라고 말씀하였느냐라고 반문하신 거예요. 오히려 내가 너희들을 택하고 내 백성 내가 택한 이 다윗을 통하여 이 나라를 다스리게 하지 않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지파에도 자신의 거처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다윗을 택하시고 다윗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선택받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얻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택하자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마음을 오히려 나중에 갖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솔로몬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한다, 하나님을 위하여 전을 건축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땅에서. 그러나 사실은 이 성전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바와 같이 하나님은 캄캄한 데 계시는 초월하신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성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고 자신이 스스로 이 성전에 임하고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내려오신 거예요. 그냥 더 높으신 분이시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것만큼 만한 크신 분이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수준에서 내려오셔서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높으신 분께서 낮아지시고 내려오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앞서 성경의 기록에서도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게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그들은 범죄에서 숨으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높으신 하나님께서 내려오신 것입니다. 애굽에서 신음하고 있는 백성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모세와 더불어 찾아가셨습니다. 호렙산에서 백성들과 만나기 위해서 이 백성에게 찾아오셨습니다. 항상 주님이 내려오시고 먼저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 높이 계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 가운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 높으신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 위에 성육신하신 것입니다. 기독론 중에서 하강 기독론이라고 칭하는 그런 신학의 분야가 있습니다. 이 하강 기독론이라는 것은 주님께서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그 높으신 주님께서 낮은 자리까지 내려오고 내려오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 높으신 주님께서 사람이 되셨고, 사람이 되신 주님께서 범죄자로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당하면서 죽음과 의로우신 유일하신 사람이시지만 죄인이라는 오명을 쓰고 이 땅의 모든 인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이, 그리고 가장 낮은 그 밑바닥까지 내려가셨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그 높으신 주님께서는 낮아지시고 낮아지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탄절 이른 아침에 주님의 예배의 처소를 찾아와서 이 아침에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어제 늦게까지 서울에 장례가 있어서 마치고 도착했는데 다른 교회에서 새벽송을 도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막 돌아다니면서 노래를 불렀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막 날이 저녁엔 좀 추워져가지고 빨리 들어갔는데 막 집에서 막 나오는 거예요. 어떤 집에서 우르르 막 나오는 거예요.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함께 나누는 그 모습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고 찬양하고 나눌 수 있는 이유는 그 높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가장 낮은 모습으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제단에서 자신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그 아버지라 부르는 그 하나님을 높이며 경배하는 예배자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탄절 새벽 예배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이 아침부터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를 위해서 그 높이 계신 하나님께서 낮아지셨음을 여러분 늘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그 높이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구원하셨듯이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에 우리는 구제헌금하면서 우리 교회도 가난한 분들에게, 궁핍하고 힘이 없는 분들에게 찾아가는 것 같아요. 우리 주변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또 기억하면서 그들에게 마음을 쓰고 또 찾아가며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우리도 거하는 자다운 그런 삶을 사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초월하시고 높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기에 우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죄인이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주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누며 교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주님, 그 은혜를 날마다 묵상하고 기억하게 하시며 그 은혜 안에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우리의 삶의 처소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그 힘이 없고 가난하고 연약한 지체들에게 주님의 은혜의 손길들을 뻗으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아는 자다운 삶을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